내가 재산을 마음대로 쓰기 위해서 후견인으로 지정돼야 된다라는 건 맞지 않는 말인 거예요. 안녕하세요. 법으로 위로하는 변호사 김승혜입니다. 우리 후견에 대해서 지난번에 어떤 종류가 있는지 알아봤는데요. 변호사님, 저는 반드시 후견인이 돼야 됩니다 라고 찾아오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제가 후견하면서 가장 먼저 말씀드리는 거는 후견인이 지정이 된다고 해서 상속에 꼭 유리하냐? 그렇지 않아요. 후견 사건과 상속 사건은 달라요. 그래서 후견인이 됐다고 해서 내가 돌봐야 될 사람의 재산을 막 처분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법원에서는 만약에 내가 후견인으로 지정이 되면은 재산 신상에 대해서 1년마다 보고해야 돼요. 그리고 내가 후견인으로 지정되면 바로 이 사람 재산이 뭔지, 신상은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법원이 지정한 기간 내에 또 보고도 해야 되거든요. 내가 재산을 마음대로 쓰기 위해서 후견인으로 지정돼야 된다라는 건 맞지 않는 말인 거예요. 그리고 내가 아무리 후견인이 되고 싶어도 법에서 정한 후견 결격사유 있으면 후견인 안 돼요. 그 결격사유 오늘 설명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이건 당연한 얘기인데 미성년자 후견인 못합니다. 부모님이 갑자기 치매여도 내가 미성년자다, 후견인 안 돼요. 이런 경우에는 법원에서 전문가 후견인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네, 저도 전문가 후견인이거든요. 저 같은 사람이 후견해 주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내가 후견을 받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치매인 거야, 내가 조현병인 거야, 이런 사람들은 후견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자격정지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기 중에 있는 사람, 사형, 징역, 금고, 자격상실, 자격정지, 형기 중에 있는 사람 후견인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형기 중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형을 다 마치고 출소한 사람 가능하냐? 법에 따르면 가능은 합니다. 그런데 법원에서 좀 평가를 하시겠죠. 그 사람의 죄책이 무엇이었냐, 이런 걸 보시겠죠. 그리고 법원에서 나는 한번 해임된 이력이 있는 후견인이야, 그러면은 이거 후견인 결격사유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많이 걸리세요. 내가 도와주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을 피후견인이라고 하거든요. 피후견인을 상대로 과거에 소송을 했거나 지금도 소송 중인 사람, 요거에 되게 많이 걸리거든요. 우리 엄마가 치매야. 그런데 자식 중 한 명이 엄마를 데리고 가서 보여주지도 않아. 그래서 내가 엄마 재산 보호하겠다고 엄마 상대로 소송해버린 경우예요. 이 사람은 후견 결격사유 있는 사람이에요. 그 피후견인을 상대로 소송을 했거나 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또 마지막으로는 내가 소송을 한 게 아니라 내 배우자한테 소송하라고 한 거예요. 그런 경우도 결격사유예요. 조심하셔야 돼요. 오늘은 후견인이 될 수 없는 결격사유 말씀드렸거든요. 만약에 후견에 대해서 고민하시면 섣불리 어떤 행동하지 마시고 꼭 법률 상담 받으셔서 본인이 보호하고 싶어하는 그분의 권리를 안전하게 보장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법으로 위로하는 변호사 김승혜였습니다.